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국말 구사하는 캄보디아 사람입니다. 제 이름은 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캄보디아에서 살고 있고 주로 하는 일이 관광 가이드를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이드를 하고 있으면서 앞으로 여러분들께 우리나라를 좀 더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로 첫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컨텐츠로 어떻게 캄보디아를 다가갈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말씀드리는 영상이 됐습니다. 저는 8년차 가이드를 했습니다. 당연히 관광 관련된 것과 일상생활 컨텐츠가 주가 되겠죠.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에서 조금 더 캄보디아의 풍경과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스토리, 네, 제가 평소에 즐기는 것에 대해서 유튜브에 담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첫 영상 찍을 때는 조금 풋풋하고 서두른 면이 없지지 않아 있겠지만 앞으로 좀 더 노력을 해서 계획력도 업그레이드하고 여러분들께 즐거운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함께 해주시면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구독자와 시청자가 많이 될 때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